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오늘은 원데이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통상적인 임플란트 치료는 발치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임플란트를 심고요. 그 다음에 짧으면 두 달, 길면은 한 사, 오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즉 기다리는 기간 동안 잇몸뼈랑 임플란트가 서로 붙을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그렇게 임플란트 주변에 잇몸뼈가 잘 아물어서 임플란트 본체가 저작력을 견딜 수 있다고 판단이 됐을 때 보철물을 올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는 기-, 통상적인 방법으로는 임플란트를 심고 머리가 올라갈 때까지 최소 적어도 삼 개월이나 이 개월 이렇게 기다리셔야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원데이 임플란트라는 것은 그렇게 기다리는 기간 없이 임플란트를 심은 날 당일에 바로 최소 임시 보철물까지 연결하는 것, 그것을 원데이 임플란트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하실 때 다들 걱정하시는 게 발치를 하셔야 되고 이를 빼고 또 기다려야 된다고 들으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고 경우에 따라서 뼈 이식을 먼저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러한 과정을 다 거치다 보면은 뭐 육 개월, 일 년까지 치료 계획이 쭉 늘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적절한 조건이 갖춰진 경우라면 이를 뺀 당일에 임플란트 심고 뼈 이식도 같이 하고 임시 보철물도 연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치아가 없이 지내는 기간이 없게 됩니다. 통상적인 방법에서는 이를 빼고 나면 이가 없이 지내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원데이 임플란트는 그런 게 아니라 발치한 날 임플란트랑 뼈 이식, 임시 보철물까지 다 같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간이 없어서 치료 기간이 훨씬 단축이 되게 됩니다. 일단 원데이 임플란트는 가능한 케이스에 대해서 그 치료를 시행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힘을 많이 받아야 되는 뒤쪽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원데이 임플란트를 권유를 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초가 튼튼하고 임플란트랑 잇몸뼈가 적당하게 잘 붙어야 교합력을 견딜 수가 있기 때문에 어금니의 경우에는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주로 앞니 부분, 앞니 부분, 송곳니부터 송곳니 사이 부분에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는 원데이 임플란트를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니 부분은 직접적인 교합력을 많이 받는 부위가 아니라서 임플란트에 바로 임시치아를 연결해도 크게 물리적인 충격을 받지 않게 되고요. 또 하나는 앞니는 빼고 오래 계실 수가 없는 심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발치한 당일에 임플란트랑 보철물을 같이 넣어드려야 생활하시는데 불편이 없겠죠. 그래서 이제 주로 앞니 치아 부위에 원데이 임플란트를 적극 추천을 드리고, 힘을 많이 받아야 되는 어금니 부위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앞니 부위라도 원데이 임플란트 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에는 뿌리 주변에 염증이 너무 심해서 고름이 막 나오고 또 치아가 막 흔들려서 염증 조직이 많이 분포가 돼 있으면 그 자리에다가 임플란트를 바로 넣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임플란트에 감염이 일어나면서 며칠 뒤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오히려 더 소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치주염이 심했던 부위라든지 현재 치주염이 심한 부위, 또 잇몸뼈가 너무 많이 없어진 부위는 원데이 임플란트를 하진 않고 미리 뼈이식이나 이런 작업을 통해서 잇몸이랑 치조골을 재생한 후에 임플란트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데이 임플란트가 가능하시려면 치아 발치를 해야 되는 부분에 염증이 심하지 않아야 되고요. 또 발치하는 치아 뿌리 주변에 잇몸뼈가 적당한 부피로 유지가 돼 있어야 원활하게 원데이 임플란트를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원데이 임플란트의 장점은 치아가 없이 지내시는 기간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자기 치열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치열의 변화가 적죠. 또 치아가 빠졌을 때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습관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쪽 치아가 없으면 아무래도 한쪽으로만 드시게 된다든지 아니면 그쪽에 음식물이 왔다 갔다 하니까 뭐 혀로 자꾸 밀게 된다든지 그런 안 좋은 습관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를 빼자마자 바로 임시치아를 넣어드리면 그럴 일이 없죠. 그래서 치열이나 구강 습관의 유지를 하는 측면에서는 원데이 임플란트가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임시 보철물이지만 바로 치아 부분에 임시 보철물을 해드리기 때문에 심미적으로도 안 좋은 기간이 없어서 여러 가지 대인관계를 하실 때도 부담 없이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원데이 임플란트를 해드릴 때 저희가 환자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임플란트를 심고 나면 처음에 삼 주에서 사 주까지가 가장 주변 뼈가 약해지는 기간입니다. 그 기간 동안 임플란트 본체에 물리적인 충격이 가면 안 되는데, 원데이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그 임플란트에 임시 보철물을 연결해서 구강 외로 빼놨기 때문에 자꾸 그 치아를 만져본다든지 그 치아로 뭘 음식물 딱딱한 걸 드신다든지 여러 가지 물리적인 충격이 그 치아에 가게 되면 임플란트가 조기에 탈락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엔 치료기간이 훨씬 길어지게 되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원데이 임플란트 때 장착해드릴 임시보철물의 관리, 그러니까 그쪽으로 씹지 마시고 양치 세게 하지 마시고 뭐 드실 때 굉장히 조심하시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원데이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그쪽으로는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아예 음식물이 가지 않게 한다라는 생각으로 뭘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궁금하다고 자꾸 그 치아를 만져본다든지 아니면은 좀 깨끗하게 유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쪽 치아를 양치를 너무 세게 한다든지 이러면 오히려 치조골에 심겨져 있는 임플란트 주변에 조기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은 결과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원데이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물론 이거는 치료 방법이나 여러 가지 기술이 치과마다 전부 다르기 때문에 꼭 이런 경우에 원데이 임플란트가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지만, 일단 본인이 임플란트를 고려를 하고 있고 내 케이스가 과연 원데이 임플란트가 될까라는 것을 확답을 좀 받으시려면 치과에서 정밀한 검사를 하고 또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